아 근데 오늘 왜 갑자기 밖에서 하는 거지?
그 매트 뭡니까 또?
나중에 그 놀라운 비밀이 밝혀질 것입니다.
오?
일단 한번 해봅시다. 꿀조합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나, 둘, 셋. 꿀조합 연구소.
꿀조합 연구소.
니도
네, 저 오늘 저만 거 아니에요.
오늘 이 느낌은 약간 여름 특집인가봐요.
그렇죠. 약간 기사가기도 좋은 또 그런 시즌 아닙니까?
아, 이런 시원한 꿀조합 연구소 여름 특집을 준비할 오늘의 연구소장.
안녕하세요, 폭피입니다.
야, 정말 답답하게 생겼네요.
소장님 오늘 뭐합니까?
오늘의 주제는 바로 안주 꿀조합 대결입니다.
오, 안주 대결은 정말 생각지도 못한 건데, 그러면 오늘 어떤 게임이 준비되어 있죠?
안주?
오늘 게임은 바로 5개 게임입니다. 제가 준비하는 제시어에 대한 5개를 대답하시면 됩니다. 기본금 5,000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문제를 하나 맞추시면 1,000원을 추가 획득하셔서 안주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는 SNS 종류 5개 먼저 대기 시작!
정답! 트위치, 유튜브.
땡!
아이,
유튜브도 SNS인가요?
유튜브 인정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정답! 트위치, 유튜브, 인스타그램, 트위터, 페이스북.
정답!
Social Network Service.
아, 그런 뜻이에요?
<laughs> 몰라요, 사실. 1,000원 땄다. <laughs>
바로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공주 없는 디즈니 영화 5개 먼저 대기 시작!
공주 없는?
공주 없는 디즈니. 와.
픽사 제외입니다.
정답! 뮬란, 카, 쿠스코.
땡! 뮬란은 공주죠.
뮬란 장군 아니야?
<laughs>
정답! 정글북, 쿠스코, 쿠스코, 알라딘. 뭐, 왜?
땡! 알라딘의 공주 나오잖아요.
자스민.
여왕 되는 거 아이가?
아니요.
아! 101마리의 달마시안, 정글북, 타잔.
땡!
정답! 정글북, 타잔, 라이언킹, 101마리 달마시안, 미키마우스의 대모험.
정답!
그맛에 데모 맞다.
그냥 미키마우스라고 하겠습니다. 현재 6,000원 대 6,000원으로 동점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번째, 공 없는 스포츠 5개 이름 먼저 대기 시작!
정답! 펜싱, 태권도, 복싱, 자이언트 스윙. 아!
롯데월드예요?
<laughs> 정답! 레슬링, 복싱, 유도, 뭐 태권도, 킥복싱.
정답!
두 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레슬링이란 영화가 안 떠올라.
이번 문제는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공동 작곡 포함 아이유가 작곡한 노래 5개 시작!
정답! 목요일에 만나요 했나?
땡! 목요일에 왜 만나요? 피곤한데.
금요일에 만나. 금요일에 만나요.
피곤한데 왜 만나요?
아, 금요일에 만나.
정답! 금요일에 만나요. 복숭아, 마음, 블루밍, 23.
정답!
제가 24 때 23 들고 막 눈물 흘린 거 아닙니까?
아, 눈물 흘렸어요.
넌
자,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보라색 음식 5개 먼저 대기 시작!
그런 거 돼요? 포도주스, 포도 아이스크림.
포도로 다 통치.
에이. 정답! 포도주스, 가지볶음, 짱배 쉐이크.
힌트 드릴까요?
저 새우 감기 걸렸어.
<laughs> 제가 방금 한 게 뭐예요?
비트박스. 아, 정답! 포도, 가지, 비트, 적양배추, 고구마.
정답!
아, 고구마! 세상에!
감사합니다. 구독!
아, 누구한테 하는 거야? 진열 연구원님은 7,000원, 강호이 연구원님은 8,000원 획득하셨습니다.
오케이, 일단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이 안주라는 거는 원래 좀 자극적이어야 됩니다. 좀 자극적이어야 술이 계속 들어가는 그런 끌어당김의 맛이 있거든. 가지고 있는 예산 안에서 자극적인 걸 생각하다가 이걸 떠올렸습니다.
역시 안주 하면은 마른 안주거든요. 근데 또 마른 안주라고 건조오징어, 쥐포 이런 거 하면은 재미없잖아. 그래서 저는 생선가스로 무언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국의 그 전통 요리 fish and chips를 살짝 꼬아서 응용한 안주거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승리는 내 차지예요.
자극의 끝을 한번 찾아가 보고 싶다라는 취지하에 햄버거 중에서도 또 안주하면 나와야 되는 튀김이 들어가 있는 치킨버거가 이렇게. 자, 어떻습니까?
아, 아직까지 잘 감이 안 오는데요.
이걸 보고도 감이 안 온단 말입니까? 어떻습니까?
아, 우리 엄마가 음식 가가지고 장난치면 안 된댔는데.
햄버거 세트 5,900원 구입했습니다.
오,
벌써부터 어떤 그런 안주계의 혁신이 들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난 솔직히 알아. 대한민국은 이런 안주를 이미 원하고 있었어요.
대체 누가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는 한국 사람이 아닌가 봐요. 아, 안 돼, 안 돼. 이게 뭐예요?
끝났다 진짜. 이건 끝이다.
여기서? 오!
8,000원 중에서 6,000원을 햄버거에 쓰고 나머지 2,000원은 어디다 썼느냐? 편의점에서 1+1 피자 치즈를 구입했습니다.
오! 이렇게 끝나면 강호이가 아니죠.
또 들어가줘야 되거든.
와.
오!
오.
3번만 갑니다. 어떻습니까?
어떻소이까?
아, 제가 만든 안주는 별거 없습니다. 사실 안주가 참 간단한 거거든요. 그 영국의 전통 요리 fish and chips를 아십니까? 감자튀김 대신 새우깡을 깡을 써가지고 fish and 깡.
설마. 아, 근데 좀 가격대가 피시가 좀 나가 보이는데 지금 총 얼마 드셨어요?
아니 이거 근데 다 합쳐가지고 살짝 오버했어. 근데 거의 7,000원이야. 7,080원. 아, 근데 80원 정도 괜찮잖아요. 뭐 아니 뭐 100원도 아니고 80원이면 좀 눈 감아줄만 하지 않나?
아, 룰을 지키셔야죠. 아, 솔직히 깡춤 한번 추세요.
갑자기요?
추시면은 80원 눈 감아 드릴게요.
깡춤 몇 번 추는지 딱 80원치만 춥니다.
<laughs> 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심사를 하는 게 아니라 꿀조합 연구소 부장님을 모셨습니다.
어? 왜?
들어와 주세요.
아니야.
이 사람 뭐야?
<laughs> 부장님이라고?
안녕하십니까, 신정우입니다. 오늘 요 두 분이 뭐 맛있는 거 준다길래 요거까지 챙겨서 네, 맛있는 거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가져온 요게 뭐 요즘 SNS에서 가장 핫한 뭐 아이템이라고 하죠. 필굿 잼박스였나? 뭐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제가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오, 예.
아, 이 안을 한번. 뭐야 이거?
이거 아까 전에 그거 아이가?
그렇습니다.
아, 돗자리.
예.
이게 여기 들어있는 거구나. 이게 우리 오프닝 때 앉았던 돗자리가 이 잼박스 안에 들어있는 거구나.
그러네. 이거 무늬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이게 처음에 뭔가 싶었는데 트위스터 게임을 할 수 있답니다.
아,
맞습니다. 여름에 어디 멀리 안 가도 집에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필굿도 마시고 게임도 하면서 뭐 즐기는 거 가능하겠죠?
야, 오호!
엄청 큰 맥주 같은데요. 오, 세상에.
이게 46캔 들어있대요. 노랭이를 닮았군요. 전지 오늘 뭐 안주 꿀조합이라 그러더라. 저의 안주 먼저 한번.
아, 이거 뭐죠, 근데?
음식의 이름은 한여름밤의 어떤 남녀 간의 그런 진한 썸,
예.
썸.
썸.
예, 그런 거를 약간 표현한 햄버거의 꿈.
거위의 꿈 아닌가요? <laughs>
그 전에 아 또 이거
오!
와, 뭔데 이거?
얼음컵.
이왕 먹는 것도 제대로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와, 야, 이거 진짜 컵을 얼려놨노.
오. 아나 또 술고래 아닙니까?
와, 마침 또 고래 그림이야.
오!
쭉쭉 넘기는데?
와!
와, 거의 원샷 됐어.
아, 이 목 넘김이 좋아요.
아, 그러네요.
오!
네, 많이 지금 다 지금 예열이 됐어요. 지금 빨리 먹고 싶어요. 지금 먹어도 될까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햄버거의 꿈.
<laughs> 지금 흥분했어.
네, 구성은 다양해요.
아, 안주로 거의 뭐 사실 저는 끝이라고 생각을 하면 합니다. 오, 더 들어가잖아.
아, 갑자기, 뭐.
이거 봐, 더 들어가잖아. 이게 자극적인 걸 먹으면 더 들어가거든요.
와.
<laughs> 오, 한여름에 그 바닷가에서 만난 거야.
오.
헌팅을 한 거지. 이 첫눈에 서로 그냥 눈이 맞아버린 거야.
어우, 야.
와,
야, 이야, 입안 필굿과 함께.
와, 들어간다. 들어가는 거야. 와.
아.
이게 아까 뭐 햄버거, 튀김, 뭐 치킨, 일단 기름진 거 다 들어있어요.
그죠, 그죠.
거기다 이 활용점정이 뭐냐? 이 마요네즈가 묻어있는 야채
아, 그죠, 그죠.
아.
식이섬유.
감싸주거든요.
오, 저희도 한번.
나도 뭐 먹으면 보자. 궁금하다, 맛이.
네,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안과 함께. 아니, 짜고 아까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아, 이거 따야 돼.
오우.
아, 이 목 넘김 어때? 목 넘김.
아, 그래, 야, 부드럽다.
<laughs>
아, 왜 먹는 게 좋다는지 알겠어. Feel good. 드디어 제게 나왔군요. Fish and chips라고 아십니까?
아, 이거 워낙 유명한 음식 아닙니까?
예, 감자튀김을 곁들인 요리거든요.
예.
요걸 대신에 제가 또 최근에 피시의 깡춤을 또 열심히 연구하지 않습니까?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새우깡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 그럼 이게
오.
Fish and 깡.
아, 깡스.
오.
<laughs> 일단 강호의 안주와 또 절대적인 차이가 있다면은 친구는 좀 마른 안주에 가까운.
아, 그렇죠.
예, 이런 필굿 같은 주류랑 잘 어울리거든요.
아, 그럼요. 이거 무시할 수 없는 조합이거든요, 이것도.
그렇죠.
오호.
아주 가볍게
오우.
아,
새우깡을 살짝살짝 깨작깨작거리면서. 예, 예.
깨작 깨작.
아, 깨작, 깨작.
<laughs> 너무 깨작깨작.
깨작, 깨작.
그렇죠.
오이, 매콤한 새우깡이네.
매운 새우깡과 쌀 새우깡을 배합함으로써 맵짠 맵짠을 추구했습니다.
아, 깨작, 깨작 먹는다.
단짠, 뭐 맵짠?
맵짠.
침 불러 이거.
그가 흡족해하고 있어. 다가 이제 우리 메인 생선가스 친구 이제 먹을 때 또 이 그냥 먹으면 안 되는 소스를 케찹과 타르타르 소스 입맛 따라 그냥 골라서 찍어 먹으면 돼.
오.
이 소비자의 니즈를 너무 잘 파악하고 있어요.
와,
생선가스는 이 타르타르 소스.
아, 그치. 이 국룰이죠. 아, fish and 깡스 나쁘지 않나요 이거?
급식에서 먹던 맛이에요.
<laughs> 또 이런 건조한 느낌이 있으니까 또 갈증이 나잖아.
그렇지.
나는 바로 먹어줘.
러브샷 한번 할까요?
아, 러브샷이요?
네.
와. <laughs>
아니 누가 이거 평가전에 심사위원이랑 러브샷을 해?
뭐 설명할 뭐 그거 없어요. 그냥 그 자체입니다.
네, 그냥 그 안주의 기본에 정말 난 충실했다고 생각해요.
네.
드디어 심판의 시간이 왔네요. 사실 여태까지는 패배한 분이 그렇게 페널티가 없었어요. 오늘은 여름맞이로 싸다구 맞는 걸로.
와,
시원하게.
진열 연구원님의 음식은 뭐 제가 해먹을 수 있을 정도로 기본에 충실했다.
그렇죠.
강호이 연구원님의 음식은 이렇게 조합할 줄 몰랐어요. 맛있는 것들을 따로 먹을 줄만 알았지 이렇게 잘게 쪼개서 감각들을 살릴 줄 몰랐거든요.
아.
<laughs> 그래서 저의 결정은 바로 눈 감으세요. 바로 강호입니다.
또 이런 날이 오게 되는군요. 이제는 익숙합니다. 사실 뭐 정진하세요!
어!
Feel good 싸다구 맞으면 feel good.